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와.
아, 아,
예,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 긴꼬리 한 마리 있네. 긴꼬리 한 마리 먹어야지. 됐어요.
아,
이죠. 가자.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르신 때문에 저녁 맛있게. 예. 아, 국장님 때문에.
아, 예. 예. 아, 형 때문에.
조사님, 선수, 프로님.
예, 형, 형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전운전 하세요. 가자. 진짜 약간 뭐 큰 걸 해낸 것 같은. 어? 뭔지 알지?
아, 보여줬어요.
나 보여줬잖아. 네. 뭔지 알죠? 어, 그리고 시간도 짧았잖아. 그런데도 잡았어. <laughs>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가자. 만선의 기쁨을 가지고.
만선이다, 진짜.
야,
형, 진짜 근데 저 첫 고기예요, 진짜. 첫 고기.
손맛이 근데 못 느꼈잖아.
제대로는 못 느꼈지.
어, 제대로 느끼게 한번 해줄게.
아, 좋습니다.
고기와의 싸움이 뭔지.
내일 또 하고 싶다.
아, <laughs> 가자!
Let's go!
우! 만선이로구나! 우리 아까 그거 사온 것들 봐봐.
음, 간장.
이렇게 하자. 초밥, 우리 아까 전에 잡았던 뱅에돔 갖다가 내가 손질해 올 테니까 초밥을 일단 하나 만들고 구이 하나 해 먹고, 뱅에돔 구이.
예. 예. 음, 좋습니다.
아까 잡은 거 저기 있으니까 형이 일단 손질을 해올게.
오케이, 오케이.
와, 진, 아, 다 했어, 다 했어.
오늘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오.
딱 소금만 해가지고 이
와. 아, 아, 그래서 칼집 내는 거구나.
칼집 딱 봐봐. 어. 와, 미쳤지?
자, 생선구이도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좋아. 와.
미쳤다, 이거.
와. 와, 미쳤다. 이건 진짜 미쳤어. 야, 미쳤어, 미쳤어. 와.
와우.
와. 미쳤다, 미쳤어. 야, 이거 미쳤다. 야, 미쳤다.
울릉도에서 <laughs> 생선튀김을 잡아가지고 올 줄이야.
와. 심지어 육지에서는 맛보기도 힘든 뱅에돔이야.
예. 와.
와.
이거 하나씩 자꾸 뜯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좀 식었네.
와.
와.
와, 야, 여기 무지개 빛나는 거 봐봐.
생선가스.
와.
와.
어, 어. 아, 아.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자연이 선물이다, 자연 선물.
진짜. 음. 노릇노릇한 거 봐.
너 이걸 어디서 먹어?
울릉도. 아니,
어, 똑똑해.
아니 형이랑 다니다 보니까 똑똑해진 것 같아.
똑똑해지지.
예.
와, 이게 캠핑의 맛 아니냐?
이거죠.
울릉도에서.
울릉도에서. 제일 중요한 울릉도에서.
진짜.
근데 제가 진짜 형 재작년에 울릉도 왔을 때 못 즐겼다고 했잖아, 아무도.
와.
꼭 다시 와서 울릉도에서 캠핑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게 오늘이 된 거예요.
와, 대박이다.
그것도 형이랑. 아, 너무.
내 버킷리스트를 오늘 하나 지웠어.
저는 생애 첫 고기를 잡았어요.
형이랑.
형이랑. <laughs> 아니 이게 술을 안 먹어도 충분히 즐거울 수가 있구나.
어. 그럼. 야, 야.
어.
이거, 응?
아, 초밥, 초밥, 초밥.
초밥에, 응?
응.
참기름, 참기름 좀 줘봐.
참기름. 형, 그 아까 양념통에 있을 거예요.
아, 저기 뒤에, 오케이.
괜찮아요?
아이셔인데, 아이셔?
아이셔?
어.
밥이 더 없는데 우리 이제.
이제 없어? 아, 괜찮아. 아이셔로 먹는 거지, 뭐.
형, 근데 오늘은 좀 시큼한 게 필요해요.
나도 좀 시끄러시, 그래, 또 잘 됐다.
응. 친구 잘 먹어줘.
아, 그래도 너랑 오니까, 아, 든든한데? 아,
전 형이랑 와서 든든해요.
그치?
예. 형 여기 여기. 형 여기 여기. 캠핑장.
예!
어, 형 요거. 포인트도 바닷가 쪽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이쁘겠다. 야, 여기 좋다.
예.
이거 뭘로, 고- 뭘로 고정하냐?
오징어 팩 드릴게요.
이거 아니야?
네, 이게
이건 뭐야?
이렇게 안에서 돌리면 이렇게 고정.
야! 야, 누가 못 훔쳐가게 꽉 묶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태풍이 와도 안 풀려.
그래? 가자. 됐어. 어, 방금 좋았어. 좋았어. 어우.
와.
와. 와. 와, 이거 살 탱탱한 거 봐봐. 이야, 딱 이렇게.
고기 들어갈게요.
아, 좋지.
울릉도 칡소.
동남쪽.
소리만 들어도 지금.
와, 소리 봐, 소리 봐, 소리 봐. 음악 같아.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고, 어, 야, 키가 너무 다르다, 너랑. 비가, 비, 비가 내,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칡소를 먹을 거야.
음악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
아,
당신이 원하시던 칡소를 이렇게 굽고 있어요.
아, 튀김과 해초밥과 함께.
이것도 한번 썰어보세요.
와, 와, 야.
아, 일부러 안 익혔어요.
왜? 와,
끝.
형이 죽어.
응.
와사비 올리고, 이게 고기 올리면 고기 초밥.
고, 그러니까 소고기 초밥 뭐라 하는데 또 그거.
응, 먹어봐. 하, 나 뭔지 알아? 회, 이거 회 있지? 회 한 점 올려. 어? 그 다음에 탁 찍어서. 그렇지. 먹어봐, 그렇게. 먹어봐, 그냥.
아, 회가 미쳤네.
어?
<laughs> 회가 미쳤네.
와, 야. 야, 짱재야.
아, 첫날 이거 너무 호의호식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clears throat> 이게 섬 캠핑의 매력 아니냐?
그러니까 섬 캠핑을 하니까 뭐 셰프도 됐다가 낚시꾼도 됐다가 바이커도 했다가.
어. 아니, 그냥 한 걸음만 나가면 영화야. 왜 해외, 해외를 왜 가?
진짜 울릉도는 돌아다니면서 배가 되고 배가 되고 배가 됐어요.
와.
진짜로.
아니, 아니, 근데 이렇게 울릉도 가까이 바닷가 앞에 이렇게 데크가 있고 이런 캠핑장이 있는 걸 사람들이 모를 것 같은데.
아. 음, 그쵸, 잘 모르. 저도 몰랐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백패킹 메고 와도 충분히.
네.
와.
섬캠핑이 좋은 것 중에 제가 딱 지금 또 여기 앉아서 느끼는 게, 음. 여기가 지금 또 캠핑장이 바로 바다 앞이잖아요. 음. 우리가 지금 먹느라 정신없어서 그렇지 가만히 들어보면 형 음. 파도 소리 다 들려.
이게 또 캠핑하는 또 그 맛이거든요. 산에 갔을 때는 그 산, 산에 이제 나무 사이로 드는 그 바람 소리, 새 소리, 낙엽 떨어지는 소리.
와, 너 진짜 생긴 거랑 너무 안 어울리게 그런 감성적이란 말이야?
A형이에요. 와! <laughs>
아니, 벌써 하루가 갔다는 게 너무 아쉽다. 우리 내일 뭐 할래? 그거 뭐지?
저 원래 막 엄청 계획을 안 하는 편인데
응, 어.
나리분지.
아,
나리분지는 꼭 가고 싶어요.
가야지.
제가 자기 전에 한번 지도 봐놓을게요.
응. 오케이.
네, 여기가 국민여가 캠핑장이니까 여기에서 아마 살짝 위로 올라가야 될 거예요.
오케이.
네.
야, 울릉도 둘째 날이 기, 나, 나 이렇게, 그러니까 여행 와서 다음 날이 기대되는 거 정말 나 진짜 처음이야.
네. 맞죠.
그러니까 다음 날이 기대되는 게.
음, 음, 음.
아, 정말로. 나리 분지! 와, 산이 둘러싸여 있는 거 봐봐. 와, 진짜 멋있다.
코끝이 찡하네요, 정말로.
정말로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정말로.
아. 와, 이렇게 눈이 너무 편안하지 않냐? 전부 다 초록색이야.
진짜. 네. 하나, 둘, 셋.
멋진 <laughs> 프로인데요.
예, 근데 선바디예요?
예, somebody, somebody라는 식물인데요.
네.
대박이다.
그 아마도.
<laughs> 말이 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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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Oh my God!
문어, 문어.
와, 얘 진짜 이 미쳤나 봐. 야, 야, 나 성게 움직이는 거 진짜 처음 봐.
씨지 같아요, 씨지.
무서우면 넌 그만두던가.
하나 무서워, 진짜.
그 동작만 계속하게 되면 그렇죠.
선생님, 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
강호가 좀 좋아져. 형 빨리 와요. 저 적응했습니다. 우후!
출발해, 짠재야!
Let's go!
야, 릉도야!